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8장입니다. 이사야 8장 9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8장 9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백성들아, 들을지어다. 너희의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길을 가라. 그러나 끝내 이르지 못하리라. 말을 보아라. 끝내 진리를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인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것을 따라가는 자가 있다고 아니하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죽은 집에는 그의 결과로 걸려 넘어지는 덫이 되실 것이며 이렇게 사는 주민에게는 분노와 공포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증거의 말씀을 따르며 율법을 이스라엘 가운데서 봉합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나오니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이 이스라엘 중에 증거의 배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것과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공허한 금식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 9절에 너희 민족들아 라고 하면서 이 모든 민족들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그런 민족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함성을 질러보아라. 그리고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너희가 허리를 동이고 한번 싸울 자세를 그렇게 해봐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끝내 패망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많이 있죠. 9절에 보면은 끝내 패망하리라, 끝내 패망하리라, 끝내 패망하리라. 아무리 아무리 이렇게 함성을 지르고 싸우려고 하고 그렇게 해도 끝내 패망하리라. 그리고 너희 민족들아, 너희가 한번 무슨 계획을 한번 세워보아라. 그렇지만 그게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또 무슨 말을 해봐라. 그러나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라고 하면서 아무리 계획을 하고 뭘 하려고 해도 끝내는 그것이 너희 뜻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민족들아, 너희가 무슨 계획을 하고 뭐 함성을 지르고 뭘 하려고 하더라도 끝내 패망하고 끝내 이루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8장 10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의 백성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여러 민족들이 아무리 뭘 계획하더라도 그것이 다 끝내는 허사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게 이제 임마누엘이죠. 자, 오늘 보면 임마누엘이 이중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임마누엘이 징계와 심판의 의미가 있으며 또 한편으로는 구원과 보호의 의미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무리 세상 민족들이 무슨 계획을 하더라도 끝내 허사를 만드시는 그런 임마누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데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외교 정책을 의지했고 앗수르를 더 의지했습니다. 그러면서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라고 얘기했던 이사야를 반역자로 이렇게 막 몰아붙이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너 나라를 네가 정말 나라를 걱정하는 거냐? 지금 앗수르하고 외교 정책을 해가지고 그렇게 외세를 막아야 되는데 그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라고, 너는 반역자다, 이렇게 아마 몰아 붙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1절과 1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깨우칩니다. 뭐라고 하냐면 12절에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그러니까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앗수르를 따르는 사람, 그 이사야나 이런 그런 사람, 거룩한 사람들을 보고 반역자라고 막 여론이 막 여론 조작을 해가지고 그렇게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반역자라고 막 그렇게 몰아붙이는 그런 여론들이죠. 거짓된 여론들. 오늘날도 이런 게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언론이 마음먹고 그렇게 어떤 하나의 이미지를, 나쁜 이미지를 씌워서 그렇게 요즘 프레임을 짠다고 그러죠. 거짓된 프레임을 짜려고 마음 먹으면 착한 사람도 완전히 악마가 돼버립니다. 그걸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조심해야 돼요. 특별히 그런 거룩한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고 거룩한 일들을 하려고 하는 그런 공동체들에 대해서 거짓 프레임을 그렇게 씌우고 저들은 마치 반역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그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듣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사야에 대해서 아마 그런 반역자다라고 아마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예레미야도 그렇게 똑같은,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너는 무슨 반역자다, 어떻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냐, 이렇게 하나님의 그 징계를 달게 받아야 된다. 70년 동안 달게 받아야 하나님께서 회복시킨다. 이렇게 말을 했더니 반역자라고 하고 막 웅덩이에 빠뜨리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똑같습니다. 그렇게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고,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 두려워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13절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아멘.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을 이렇게 적용해야 돼요. 임마누엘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늘 우리를 복을 주시고 우리를 늘 지켜주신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임마누엘을 이렇게 적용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임마누엘의 이중성에 대해서 아주 가장 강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14절과 15절입니다. 시작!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아멘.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14절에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라고 하는 말씀은 그가 피난처가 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은, 임마누엘은 우리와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성소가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성소요 피난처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걸림돌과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실 수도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함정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임마누엘의 이중성이죠. 그것이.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라 라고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항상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만 동시에 또한 항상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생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고 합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는 일종의 재판을 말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재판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재판을 하십니까? 무죄다라고 땅, 땅, 땅 하고 하나님이 복음을 통해서 재판을 하시는 거예요. 무죄를 하시는 것입니다. 무죄 재판을 해주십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복음을 믿지 않느냐? 너는 영원한 사망이다. 땅, 땅, 땅. 복음이 좋은 것입니까? 좋은 것이죠. 그러나 복음은 또한 엄청나게 무서운 것입니다. 복음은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너무나 좋은 축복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또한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형벌을 내릴 수 있는 증거 자료입니다. 그것이 검찰이 증거 자료를 제출하듯이. 그러니까 복음은 이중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그 십자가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또한 십자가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사형을 처할 수 있는 증거 자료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항상 구원과 심판은 같이 갑니다. 임마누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또한 함정과 걸림돌과 심판의 그런 하나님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인 것을 계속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막 강조를 하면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다 경고를 받고 믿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이렇게 경고하더라도 믿지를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무당을 믿습니다. 자, 19절을 보겠습니다. 19절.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축복이 되고 의지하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과 함정이 된다. 이렇게 경고하더라도 경고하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죄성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면서도 무당에게 물어보고 마술사에게 물어보고 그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8절을 보시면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라고 합니다. 이제 이사야의 자녀들이 징조가 된 것입니다. 이사야의 자녀들은 이름이 두 개가 있죠. 하나는 뭡니까? 하나는 7장에 보면은 스알야숩이라고 하는 자녀가 있습니다. 스알야숩은 뭐냐면 남은 자가 돌아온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스알야숩, 남은 자가 돌아온다 라고 하는 이 자녀가 징표가 된다. 믿기만 하면 회복시켜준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의지하면 남은 자가 되어 회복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이 징표가 된다. 또 이사야의 또 다른 아이의 이름은 뭡니까? 8장에 나오죠. 마헬살랄 하스바스. 이게 뭡니까? 이거는 노략이 빠르다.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적들을 빨리 노략해준다. 적들을 무찔러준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 남은 자가 되어 회복된다. 하나님이 적들을 무찔러준다. 이런 이름을 가진 이사야의 자녀들이 하나의 징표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믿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끝까지 믿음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심판이 있는 것이죠. 오늘 20절을 한번 20절과 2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22절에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끝내 믿지 못하면, 끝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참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임마누엘의 말씀을 그렇게 경고하고 그래도 마술사를 믿으면서 어떻게 하냐면 저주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저주하냐면은 하나님께서 막 마음을 가난하게 하시려고 막 굶주림을 주시거나 고난을 주시거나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고난 때문에 마음이 가난해져서 하나님께로 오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그 고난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참 희한하죠. 똑같은 고난을 주더라도 누구는 그 고난 때문에 마음이 가난해져서 구원받게 되고, 누구는 그 고난 때문에 오히려 세상에 신이 어딨어? 하나님이 어딨어? 하나님이 있으면 내가 이렇게 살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저주하게 되는 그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자, 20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르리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21절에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흑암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저주합니다. 지옥에 있는 사람들이 회개를 할까요? 지옥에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니까 이런 지옥이 있었구나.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지옥에 갔구나 라고 하면서 지옥을 경험하면서도 회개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옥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을 저주하는 거예요. 대적하는 거예요. 어떻게 나를 이런 데 보낼 수가 있어? 이게 이제 하나님을, 임마누엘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의 말로가 이렇다라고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고 온전히 임마누엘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의 함정과 올무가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고 저주하는 그런 영혼들이 있다면 그 영혼들이 그렇지 않게 되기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